오늘은 오랜만에 요 미르 주니어, 요 미르 주니어로. 우와, 배스 배스. 우와, 또 물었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좋아. 우와, 이런 곳을 노리면은 지금 시기에도 이런 big bait로 굉장히 좋은 반응을. 안녕하세요, 박성완입니다. 와, 여러분들 요새 날씨가 너무 더워요. 진짜 한낮에는 낚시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더워서 저도 낮에는 쉬었다가 지금 이제 해지기 전에 잠깐 나왔습니다. 지금 오늘은 피디님 없이 저 혼자 촬영을 잠깐 해볼 거고, 그리고 여기는 계곡형 저수지에 왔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쪽 제방 쪽에, 석축 쪽에 잠깐 낚시를 해보려고 그러고, 오늘은 오랜만에 요 미르 베이비 더블유에이치의 아 미르 주니어, 요 미르 주니어로 ghost purple 컬러. 지금 물을 좀 많이 빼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 밑에는 weight balancer 이 그램을 붙여줬어요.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빠르게 한번 돌아보시죠. 과연 오랜만에 이 big bait에 반응해주는 배스들이 있을지 한번 가보시죠. 일단 시작은 제방에서 바라봤을 때 오른쪽 라인 먼저 시작을 했고요. 제방이 공사로 인해서 지금 보시면은 뚝 떨어지는, 수심이 깊어지는 구간이 있어서 이곳을 먼저 노려봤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배스 포지션이 어느 정도인지, 배스가 shallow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깊은 곳부터 얕은 곳까지 조금 빠르게 빠르게 걸으면서 우선은 chase를 보려고 찾아봤습니다. 배스의 chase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바닥까지 액션을 주고 확인을 하는 게 중요한데, 다음 캐스팅을 하고 좀 전에 액션이 끝난 곳을 보니까 배스들이 chase 돼서 따라와 있는 것을 확인했어요. 그래서 던졌던 big bait를 잽싸게 회수해서 요 녀석들을 노리기로 했죠. 오. 우와, 배스 배스. 우와, 또 물었어. 우와, 우와. 자, <laughs> 지금 A-trap에 나온 배스입니다. 아, 오늘 간만에 좀 big bait를 던져보는데 생각보다 물이 많이 빠지고 있고 물색이 탁해요. 근데 이제 big bait를 몇 번 던졌더니 배스들이 어 뭐지 하고 살짝 모여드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배스가 보여서 A-trap을 했는데 한번 빡 쳤는데 빠지고, 우와, 다시 A-trap을 했더니 이 녀석이 물어줬어요. 배스 배스. 우와, 또 물었어. 우와, 우와. 이야, <laughs> 멋있게 bite했어. Nice fish. 사이즈는 한 사십 중반 되겠네요.
아, nice fish, nice fish. Thank you, thank you. 멋있다, 야. 어, 생각보다 큰 애가 물어줬어.
Chase도 보고 한 마리를 잡고 나서는 일부러 액션을 아래쪽으로 줬어요. 그래서 깊은 곳에서부터 끌고 와서 bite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액션을 줬죠.
아, bite, bite. 아, bite, bite. 밑에 있어요. 밑에 한 마리 더? 아, 저기서 한번 빵 때렸는데. 헤헤. 회유하는 애들이 좀 있네. 왔어요. 왔어요. <laughs> 이야. 오, 갑자기 쏜살같이 나타났어. 으싸.
가까운 곳에서 배스를 잡고 힘이 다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배스를 landing했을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주먹 그냥 들어가는, 아! 아하. 아, 완전 뚫렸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안 돼! 아.
오, 갑자기 <laughs> 번쩍하고 나타났어요. 크기는 별로 안 큰데 한 삼 자 후반? 이 고스트 퍼플에 번쩍. 확실히 지금 shallow보다는 배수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살짝 아래쪽에 있다가 깊은 데 있다가 나타나서 빵 때려요. 제방권이 사이즈가 괜찮네. 제방으로 다시 이쪽 라인으로 해서 제방으로 한번 해볼게요. 위쪽은 올라갈수록 사이즈가 작아지고 chase도 많이 안 보여요. Weight balance 이 그램 붙여줬어요. 아예 sinking이 되게, 그래야 어필이 되기 때문에. 어우, 더워. 엄청 습하네. 확실히 여기가 수심이 좀 뚝 떨어지고 안정적이니까 배스들도 많고 일단은 사이즈가 좋네. 올라갔을 땐 저 위로 올라가니까 작은 애들만 바글바글 했는데, 아, 해질 때가 되니까 또 엄청 습해지네.
자, 아까는 저쪽 라인에서 배스를 바이트는 많이 받았고 에이트랩 그리고 잡은 녀석도 있고요. 중간은 아무래도 회유하는 애들이 있으면은 따라오고 바이트를 할 텐데 너무 다 비슷하니까 좀 빠르게 치고 가고 저쪽 라인을 또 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빠르게 빠르게 이쪽은 배스가 안 보여. 저 끝으로 가보시죠. 음, 더워. 습해 습해. 아, 아 이쪽도 작은 애들이 바글바글하네. <gasps> 와, 보여요? 작은 애들 바글바글한 거 봐요. 한 열댓 마리가 그냥. 니네 말고 큰 애들 어디 갔냐, 큰 애들. 주스파 쪽으로 가봐야 되나? 포인트 기가 막힌데 여기 나무가 하나 딱 있네. 지형도 바뀌고 나무도 있고 이런 데는 딱 기대할 만한데. 왔어요. 왔어요. 좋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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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뒤에 또 따라와. 뒤에 따라오는 애 있어. 뒤에 따라오는 애 있어. 우와, 바이트 했어. 이걸 같이 바이트 했어 방금. 봤어요? 어디 갔지? 물어라. 일 타 이 피 가자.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얘 올리고 일단. 밑에 있는 건가?
이야, 방금 나온 녀석이에요. 지금 배터리가 다 돼서 꺼지기 일보 직전이고 액션 캠은 아, 역대급 바이트를 또 받을 뻔했어요. 제가 이 녀석을 요 미르 주니어로 걸었고 이렇게 걸려있는 상태에서 랜딩을 하는데 한 마리가 따라와서 여기를 또 빡 때렸어요. <laughs> 일 타 이 피 할 뻔했는데 아, 아쉽게도 안 됐어요. 그래서 에이트랩도 해봤는데 아, 이미 조금 예민해져가지고. <laughs> 자, 이제 사실은 낚시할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액션 캠이 배터리를 제가 충전을 제대로 안 한 배터리를 갖고 와가지고 지금 꺼지, 꺼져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촬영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지금 물 빠지는 상황이지만 약간 깊은 곳, 브레이크 라인, 돌 무너지면서 깊어지는 곳, 이런 곳을 노리면은 지금 시기에도 이런 big bait로 굉장히 좋은 반응을 받을 수 있거든요. 낮에는 너무 더우니까 아침 일찍 잠깐 하시고 낮에 좀 쉬시고 저녁에 또 잠깐 짬낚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그래도 배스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
저는 이제 낚시를 마저 좀 해볼게요. 아, 또 역대급 장면이 나오면 어떡하지? 이거 꺼져버렸는데. 아. <laughs>
A few moments later.
자, 액션 캠은 꺼졌지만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아, 아깝다.